퓨전 삼백육십 일반 유저 가입과 설치에 이어 큐라 설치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Simplify 쓰리디를 사용하고 있지만 현재 일 년 넘게 업데이트가 되고 있지 않고 새로운 버전 또한 나온다는 소식이 더 이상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 기간 동안 큐라나 slicer 등의 다른 slicer들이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유료인 Simplify 쓰리디의 기능을 이미 넘어섰다는 평가들이 많습니다. 때문에 여기에서는 가장 많이 사용되는 slicer인 큐라를 사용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큐라 설치를 위해 다운로드를 시작하죠. 먼저 구글 검색창에서 큐라를 검색합니다. 제일 첫 링크로 나와 있네요. Ultimaker Cura를 클릭합니다. 이 부분은 쿠키를 수집한다는 것이니 무시하셔도 됩니다. 밑에 있는 무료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해당하는 운영체제를 선택한 후 지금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파일이 다운로드되면 더블 클릭해 설치합니다. 설치를 마쳤다면 큐라를 더블 클릭해서 엽니다. Get Started를 클릭합니다. Ultimaker 사용자 동의가 나오는데 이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서 뭔가 문제가 생겨도 Ultimaker에서는 책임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Agree를 클릭합니다. Next를 클릭합니다. Next를 클릭합니다. 계정 관련 창이 나오는데 무시하고 Skip을 클릭합니다. 프린터 설정이 나타납니다. Add a Networked Printer에는 네트워크에 연결된 프린터가 있다면 나타납니다. 물론 약간의 세팅이 필요합니다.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지 않다면 Add a Non-Networked Printer를 클릭합니다. 꽤 많은 종류의 기본 profile을 제공합니다. 자신이 보유한 장비를 찾습니다. 저는 크리얼리티 쓰리디 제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곳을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엔더 쓰리를 선택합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제조사의 쓰리디 프린터를 지원합니다. 아, 국내 제품은 큐비콘을 제외하면 이 목록에서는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별도의 큐라 profile을 제공하며 프린터와 함께 자체 slicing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Next를 클릭합니다. 엔더 쓰리의 기본 세팅 값이 나타납니다. Next를 클릭합니다. 요즘은 profile이 제공되지 않는다든지 프린터와 함께 제공되는 slicing 프로그램이 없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만, 만약 내가 쓰고 있는 쓰리디 프린터가 목록에 없고 별도의 slicing 프로그램도 제공받지 못했다면 Custom의 Custom 에프에프에프 Printer를 선택해 Next를 클릭합니다. 역시나 기본 세팅 창이 나오는데 프린터 세팅의 build size인 엑스와이제트 값을 직접 입력해줘야 합니다. 대부분 구입처에 문의하면 build size를 알려줍니다. Build plate shape은 프린터의 출력 바닥이 사각형인지 원형인지를 선택합니다. 델타형 쓰리디 프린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사각형 바닥입니다. Heating bed가 있다면 Heated bed의 체크박스를 클릭해 체크합니다.
G코드 flavor에는 어떤 펌웨어를 사용하고 있는지를 선택합니다. 저가형 프린터들은 멀린이나 리피터를 많이 사용하고 있지만 이것도 구입처에 문의하면 알려줍니다. 자, 기본 세팅은 여기까지만 하기로 하고 Next를 클릭해 세팅을 마칩니다. 다음에는 퓨전 삼백육십의 엑스와이제트축과 평면, 그리고 기본 스케치 명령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